네, 이원준입니다. 저번 시간에 압축 파일을 올렸습니다. 서버에다 올렸고요. 로컬 서버 쓰시는 분들은 그 폴더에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파일 매니저 가서 압축을 풀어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올렸던 그 파일이 계속 에러가 났어요. 그래서 저는 바꿨습니다. 파일을. 저번에 했던 게 2.22 버전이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계속 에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2.1.11 버전으로 다시 해봤더니 그때 화면이 나와서 저는 지금 파일을 바꿨습니다. 압축 파일을. 이거는 해보시고 만약에 문제가 생기시면 저처럼 좀 낮은 버전으로 다시 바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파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extract를 하겠습니다. 이 압축을 푸는 과정은 호스팅 회사에다 물어보시고요. 만약에 그 서버 자체를 열어서 그 안에서 파일을 압축을 풀지 못하시겠으면 압축을 푸신 후에 FTP로 올리시면 됩니다. 근데 파일의 개수가 엄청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주무시기 전에 올려놓고 잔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압축을 풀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압축이 다 풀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압축이 풀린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압축이 풀렸고요. 그래서 이원준.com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luxapparels.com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expiry 돼가지고요. 새로 호스팅을 이원준.com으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원준.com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마젠토 설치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버전을 조금 2.2.2 버전을 제가 설치를 했다가 에러가 나서 <laughs> 며칠 동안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일단 그 강의 올리던 거를 진행을 해야 되니까 2.1.11 버전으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2.2.2 버전 에러 난 거 잡으면 그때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Agree and Set up Magento 누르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그냥 차례대로 쭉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먼저 눈여겨 보실 게 바로 데이터베이스예요. 데이터베이스는 우리가 이제 웹 서버가 있고, 그죠? 웹 서버는 이제 파일을 올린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올린 게 파일이에요. 압축돼 있던 걸 풀면 PHP 파일들이 쫙 풀리게 되는 거고요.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저장시키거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DB라고 우리가 표현을 많이 하죠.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시켜야, 그래야 이 데이터베이스에 제품을 이미지나 description 같은 걸 넣어놨다가 다시 불러와서 웹사이트에서 표현을 하겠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꼭 연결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는 또 어디다 물어봐야 되냐? 호스팅 회사에다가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드는 거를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리긴 할 텐데, 그거는 이제 호스팅 회사마다 틀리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스타트 해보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은 다 고쳐주셔야 돼요. 뭐냐면 버전에 문제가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제 버전은 이건데, 이 버전으로 바꾸라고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익스텐션 요것과 요것이 on 돼야 된다, 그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일단 버전을 요 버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그래서 호스팅 회사에 다시 들어왔고요. 네, 찾아보니까 여기 select PHP 버전이 있죠. 네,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때 PHP 버전이 7.0 몇으로 되어 있는데 7.1로 되어 있어서 이걸 7.0으로 바꿔볼게요. 그래서 7.0 버전으로 바꾼 후에 그 다음에 extension XSL, XSL 있죠? 체크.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었던 게 zip. 네, 이렇게 두 개를 체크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세이브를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와서 보면은 7.0 몇이고 XLS, 그죠? 그 다음에 zip 그거 다 체크했고 save 했고요. 그죠? Try agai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버전 체크 통과됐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던 extension이나 이런 체크도 다 통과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 또 다른 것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셔서 여기에 뜨게 되면은 호스팅 회사 연락하셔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next. 자, 바로 이곳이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넣는 곳이에요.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넣으려면 먼저 어디서 호스팅한 곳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야 돼요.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호스팅하는 다시 회사를 열어서 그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호스팅 회사 페이지로 왔고요. 여기에 보면 database wizard가 있네요. 네, 눌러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원준 DB라고 이름을 한번 주어보고요. 네, 그 다음에 username과 패스워드 넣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username 아까 만든 건 dbname이에요. database name. 지금은 이제 로그인 할 수 있는 username, 그 다음에 패스워드 그렇게 만든 겁니다. 네. 그래서 create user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접속 권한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냥 모든 걸 다 체크해 주시면 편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다시 마젠토로 돌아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 서버 호스트는 보시면은 홈에 가서요. 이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는데 그 수정하는 부분, 뭐 테이블 만들고 이런 부분은 phpMyAdmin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보면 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서버가 localhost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만약에 뭐 IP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예, 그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저는 localhost로 되어 있으니까 그저 그냥 localhost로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username은 예, 바꿨죠. 그죠? 예, 그래서 이원준으로 했었고, 자, 패스워드는 예, 만드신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atabase name도 우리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는 뭘로 만들었냐면 원준 DB라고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table prefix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면 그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테이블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 데이터베이스 이름이고요. 이 밑에 이제 테이블들이 생기게 됩니다. 테이블들이 대부분 이제 이렇게 모양이 있어서 예, 여기 IP, I, ID 그래서 1, 2, 3, 4 뭐 나오고 여기 username, 예, 패스워드, 그래서 username 뭐 패스워드 뭐 이렇게 쭉 나와요. 이걸 테이블이라 그러는데 이 테이블의 이름을 또 따로 줘야 돼요. 예, 근데 이 테이블의 이름을 만약에 멤버라고 줬다. 예, 그러면 이 테이블 이름이 멤버인데 prefix는 뭐냐면 이 앞에 만약에 마젠토에서 만든 거는 내가 M 밑줄 이렇게 해서 앞에다 붙이고 싶다. 그러면 이게 마젠토에서 만든 건지 아니면 내가 따로 만든 건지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필요하시면 예, 앞에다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prefix를 내가 마젠토 M 이렇게 주시면 마젠토에 이게 설치되면서 만들어진 모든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에 요게 들어가요. 예, 그러면 마젠토 외에 내가 또 따로 데이터베이스에서 테이블을 만들어서 쓰겠다. 그러면 그거는 내가 따로 이걸 안 붙이게 되면 예, 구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는 거니까 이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한번 M을 넣어서 해보죠. 예, 그 다음에 next. 예. 자, 그 다음에 마젠토 그 이제 store가 이제 설치가 되는데 다른 분들은 뭐 여기에 샵 뭐 이래가지고 쓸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저는 그냥 메인으로 예, root에다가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마젠토 admin이 들어갈 수 있는 예, 그 이제 address를 만들어야 되는데 예, 요거는 미리 예, 여기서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보면 대부분 예, 쉽게 갔을 경우에는 또 해커들이나 뭐 이런 게 이제 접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뒤에를 좀 어렵게 해서 만들라 그렇게 하는 건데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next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는 저의 상황에서는 요 뒤에, 그죠? 여기를 그냥 admin 이러고 입력을 하면 바로 예, admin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예, 여기는 이제 시간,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러죠? 돈의 <laughs> 그거 하여튼 그리고 language 이런 걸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데 LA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Pacific P를 눌러보면은 Pacific이 바로 뜨죠. 네, 그래서 P로 시작하는 게 뜨기 때문에 예, 로스앤젤레스가 있네요. 예, 저는 이걸 할 거고 달러로 할 거고, 예, 여기에서 원하시는 예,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뭐라 그러지? 그 돈, 하여튼 예, 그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서도 또 예, 언어도 예, 나와 있는 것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 한국말도 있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선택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가고, 자, 그러면 또 username이 필요해요. 그죠? 이 username은 뭐냐면 아까는 만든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는 거고, 요번 거는 뭐뭐뭐 .com 하고 우리 제가 했을 때는 뭐라 그랬어요? admin이라고 그랬죠. 그죠? 예. admin 페이지에서 들어가는 아이디 패스워드가 되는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입력을 해보죠. Wonjun, 그 다음에 는 제가 광고 메일을 많이 받는 예, 이메일이고요. 예. 자, 여기도 또 패스워드를 네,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next를 눌러보면요. 네. 그러면 다 됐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설치는 마무리가, 저희가 입력해야 될 건 마무리가 된 거고요. install now를 누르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와 연결을 해서 우리가 올린 그 마젠토 프로그램과 예, 그게 합쳐져서 예, 이제 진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쇼핑몰이 예, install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마젠토 웹페이지 내에서 예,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